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. 동물로 배워요. 기역은 기린, 기역, 기역. 기역은 기린, 기린은 기역. 또 무엇이 있을까?
고슴도치요.
니은은 낙타, 니은, 니은. 니은은 낙타, 낙타는 니은. 또 무엇이 있을까?
너구리요.
디귿은 다람쥐, 디귿, 디귿. 디귿은 다람쥐, 다람쥐는 디귿. 또 무엇이 있을까?
독수리요.
리을은 라마, 리을, 리을. 리을은 라마, 라마는 리을. 또 어떤 동물이 있을까? 미음은 말, 미음, 미음. 미음은 말, 말은 미음. 또 무엇이 있을까?
물고기요.
비읍은 부엉이, 비읍, 비읍. 비읍은 부엉이, 부엉이는 비읍. 또 무엇이 있을까?
뱀이요.
시옷은 사자, 시옷, 시옷. 시옷은 사자, 사자는 시옷. 또 무엇이 있을까?
새요.
이응은 오리, 이응, 이응. 이응은 오리, 오리는 이응. 또 무엇이 있을까?
악어요.
맞아요. 이응에 악어가 있어요. 지읒은 지렁이, 지읒, 지읒. 지읒은 지렁이, 지렁이는 지읒. 또 무엇이 있을까?
쥐요.
지읒은 치타, 지읒, 지읒. 지읒은 치타, 치타는 지읒. 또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? 키읔은 코끼리, 키읔, 키읔. 키읔은 코끼리, 코끼리는 키읔. 또 무엇이 있을까?
코알라요.
그래요. 코알라가 있었네요.
티읕은 타조. 티읕, 티읕. 티읕은 타조. 타조는 티읕. 또 무엇이 있을까?
토끼요.
피읖은 판다. 피읖, 피읖. 피읖은 판다. 판다는 피읖. 또 무엇이 있을까?
펭귄이요.
히읗은 하마. 히읗, 히읗. 히읗은 하마. 하마는 히읗. 또 무엇이 있을까?
홍학이요.
참 잘했어요.